골드를 가고 싶으시다고요? 잘하면 돼요. 아 진짜 집어 던져버리고 싶네 마우스. 이동기도 있는 앤데 언덕도 피하잖아. 아, 왜 좀 와주지. 도대체 top mid를 돌렸는데 왜 서포터를 나한테 주냐고 염병할 거가.
공정롤 해요.
Top mid로 했잖아, top mid로! Top mid 했는데 왜 자꾸 이런 게 걸려? 왜? 제발 오늘 서폿이라도 상관없으니 제발 한 판이라도 이기게 해주세요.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판 빵점은 안 돼요. 제발 빵점은 안 돼, 빵점은. 제발 부탁이야, 이겨줘. 씨발 이겨줘! 악마한테 영혼이라도 팔 수 있을 것 같아.
평화가 함께 가엔나.
까엔나 키리비.
변화를 두려워하지
흔들리지 말아요. 방금 좀 쩔지 않았니? 친구들아? 약간 오졌던 것 같은데. 전멸로 럭스거 딱 스킬 피해준 다음에 RW로 버티면서 우리 팀 다 잡아먹게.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암흑 닌자님? 헉! 제압킬! 호!
평화가 함께하시길.
오마이와 아우 쉣.
영등포서 신종 식충복균 발견.
신데이루. 맞아, 집중해야 돼. 오늘 어저께 업보를 너무 많이 쌓았어. <laughs> 게임 그거 할 때.
집중하세요. 게으름 내 손에는 없.
라스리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흔들리지 말아요. 흔들리지 말아요.
아마테라스!
집중하세요.
안녕하세요.
라스리안 온리.
아, 블라디미르가 저렇게 벌써 커버리면 안 되는데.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가엔나.
키리비.
흔들리지 말아요.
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나 되세요. 집중하세요. 사 엘레사 티리비. 우리가 감내한 고통은 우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패배.
형편없이 좋네요. 50점이었는데 50점에서 6점. 오늘 승률 빵퍼?
짬타님 50점이었다고 생각하니 6점에서 충격받는 겁니다. 그냥 6점이었고 이제 시작한다고 생각하면 그래도 꼴받겠네요.
누나 긍정적으로 생각해. 아직 50점밖에 안 깎인 거야.
56점이야. 아, 또 만났어 이 새끼. 이제 그만 좀 <laughs> 걸려 제발. 우리 헤어졌잖아. 왜 이렇게 자꾸 따라와? 나 좀 그만 찾아와. 우리 헤어졌잖아. <laughs> 그만해.
그럼 본점 롤 가요 승리시 5만원 킬당 5천원.
뭐야? 왜 저렇게 세? 퍼블특 우리가 이김.
그럼 본점 롤 가요 승리시 5만원 킬당 5천원.
도전.
탑 승리시 월급.
도전.
아군 top 정글은 손발로.
저렇게 무리하다가 죽는 거라고. 점난침 컷. 꿍! 쪼! 움직임의 전부다! 나이스. 컷! 샷!
안녕하세요.
그브 top. 아니 그브 언제 저기까지 갔지? 아 미드구나 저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째 궁 썼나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좀! 움직임의 전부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과제! 전남친 컷! <laughs> 내가 그만 쫓아오라 그랬지? 너 이제 구질구질해! 난 너 싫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아, 나이스. 포블 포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라 그럼. 니 맘이지 뭐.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럼 나 여기 부시지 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야 이거 중국 가수. 이봐 중국 가수! 알았어, 미안. 미안.
적이 학살
아 진짜 안돼 리신. 그거 크면 안돼. 항아리? 항아리? 좀! 움직임의 전부다.
학살 중입니다.
찰싹! <laughs> 항아리? 항아리? 항아리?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아래 갑자기 왜 다 죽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세라핀 이게 안 죽어? 아, 나 궁극기 초필살기였는데 진짜 이게 안 죽네? 아, 근데 이거 중국 가수 아까부터 깝치네 이게.
전장의 화신.
그걸 맞으면 어떡해! 그래도 우리 타워 밀었다. 저랬으면 됐지. 안녕하세요.
전설적.
오케이, 난 그냥 top만 갈게. 오케이, top만.
거기서 왜 나타나냐고 진짜. 아 진짜. 아, 이렇게 압살을 해줬는데 왜 저 지기를 어떻게 하라는 거야? 왜 그래 왜? <laughs> 냄새가 나지 않니 딱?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나 할 거 다 했어 진짜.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짬누, 나 마음 아파 찐박해서 이기면 10만원 할까?
안해. 56점이었는데 빵점. <laughs> 이러다가 골드 3까지 올라가 버리는 건 아닌가 모르겠네. 아 진짜 실버는 수준이 안 맞아. 50.
56점 대신 막판 승리 시 56만원 미션 어떠세요? 막판이면 어쩔 수 없.
접속해. 도전 56만원 걸어주거나 그런 말 하던가.
프로 방송인이면 져야 된다 인정?
닥쳐!
보험도 하나 들자. 패배 시 5,600원 도전.
아니, 과감하게 받지 않겠어. 난 이길 거니까. 패배 따윈 존재하지 않아.
그럼 한번 걸어볼까? 난 56,000원 걸게.
승리의 56만원과 승리의 56,000원 이렇게 미션 두 개 걸려있어요. 한 판만.
그럼 저는 승리 시 5,600원이요.
한 판만 이기면 돼. 한 판만 제발. 어차피 수아야 편하게 생각해. 어차피 저도 빵점. 이기면 56만원, 56,000원 이득이야.
그럼 승리 시 저는 506.
이번 판 반드시 이겨야 돼. 나 진짜 장군이로 가렌이었을 때 진짜 진 적이 없어 진짜.
5.
죽음의 순환은 계속된다. 우리는 살 것이고 저들은 뒤질 것이다. 장군아, 누나와 함께 가자. 구구까까?
공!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당했습니다.
농사만 짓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56만원. 뭐야, 다시 저기로 갔나? 다시 바꿨나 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 개씨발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니달리 크면 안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괜찮아. 아직 얼마 안 됐어. 56만원. 나 진짜 장군이로 가렌이었을 때 진짜 진 적이 없어. 괜찮아. 나중에 이거 스택 잘 쌓으면 우리가 이길 수 있어.
누나 이 판 져도 괜찮아. 아마 다음 판에 미션 다시 걸어주실 거야. 그러니까 희망 잃지마.
닥쳐. 진짜 죽여버리기 전에. Shut up, shut up. 가붕이 따윈 아무것도 아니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너무 힘든 게임인가 봐.
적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 더블 킬.
아, 망했나봐. 왜 이렇게 오늘 전라인이 다 지는 게임만 걸리는 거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좀 와줘, 씨발년들아! 제발! 좀 와주면 씨발 어디가 돈 나냐고 이 개새끼들아!
일어나 이 씨발놈아!
아, 씨발년들아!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진짜 방금 내가 그거 포탑도 찍히고 아니 그렇게까지 오래 버텨줬는데 이 진짜. <laughs> 이렇게 와주기가 힘들었어?
포탑 방패
그럼 여기 3명이니까 다른 데를 좀 많이 잡아 잡숴 보든가. 왜 자꾸 쳐 뒤지기만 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적에게 당했습니다.
저럴 줄 알았어. 저럴.
안녕하세요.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점수 좀 골라주라.
그래도 61만원을 물어줘야 하는 건 아니잖아요. 거기에서 위안을 받는 걸로 해요.
미션금이 1%와 함께 심심한 위로의 말씀드립니다. 누나 방장 따라서 트수도 착하니까 한 번 더 기회 달라고 하면 안될까?
너 아까 내가 죽여버린다는 말을 귓등으로 들은 거니? 아니면은 어디 외국인이야? <laughs> 6연패. 6연패. <laughs> 너무 재밌겠다. 나도 이거 봐야지. <laughs> 여기 좀 와줘, 씨발년들아! 제발! 좀 와주면 씨발 어디가 돈 나냐고 이 개새끼들아! 아, 씨발년들아! 아, 너무 재밌다. <laughs>
골드 4. 생각보다 별거 없 별지 오. 군요. 오늘 이러다 골.
오늘은 컨디션이랑 팀 운이 좀 안 좋았을 뿐이야. 재미있었어. 다음에 하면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누나가 웃는 모습을 보니 우리도 기분이 좋아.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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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발차기.
Oh, oh.
발차기.
Yeah.
감전.
발차기 감전사 당하고 싶어 발차기.